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헤데라인데요. 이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선 이 상단까지는 무조건 도달하고 이 N파동의 기대값으로 봤을 때는 127원이 첫 번째 저항대, 두 번째가 325원인데 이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매집을 진행하고 상승을 시키는 게 아니라 호재를 통해서 프로젝트가 크게 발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처럼 시가총액이 1,000억 원, 2천억 원대가 아니라 2.5조 원으로 굉장히 건강한 프로젝트입니다. 최근에는 현대자동차그룹에서 헤데라 기반의 이산화탄소 배출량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현해서 진행을 했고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된 뉴스에서는 헤데라 기반으로 지금 Fed, 여러분들이 아시는 연준에서 CBDC 관련한 이 결제 시스템 페드나우에서 헤데라로 구동되는 소액 결제 플랫폼을 만들 것이다. 즉 연준도 CBDC에서 전 세계적으로 재화를, 이 달러를 유통시킬 때 헤데라를 사용해서 유통시킬 거다라는 계획을 보였는데요. 그만큼 호재가 튼튼하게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는 중장기로 325원까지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1대1 비율로 127원, 그러나 하락 추세선 저항만 돌파해낸다면 1.618, 다음 매물대가 240원에서 325원이기 때문에 매물대 상단까지 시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지금 세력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프로젝트에 여러분들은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프로젝트들 여러분들이 몇 개만 알고 계셔도 정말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반대로 얘기를 드리면은 이런 종목들을 알지 못하면 수익 내기가 정말 힘든 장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관심 갖고 매집하는 이 종목들 어떻게 빠르게 알 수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기사들이나 차트 내용들이 정말 시황을 읽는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매매를 진행할 때 이 스마트머니, 세력들을 따라서 하는지 혹시 세력을 생각은 하지 않고 매매를 진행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 스마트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기, 선매수 전략이란 큰손, 세력, 주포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이게 블록체인에선 on-chain 데이터로 다 남기 때문에 주식이나 다른 자산시장보다 훨씬 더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나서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혹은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 많은 투자 전문가들 그리고 전업 투자자분들은 모두 스마트머니를 따라서 움직이는 성공적인 투자의 지름길인 이 선매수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인증을 보여드릴 건데 이 수익 인증들 제가 어떻게 종목들을 집어내 드렸죠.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 이 AI 반도체 호재로 AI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고, 그 다음에 채굴 관련 종목들, 여기에 힌먼 연설문이 있었죠. 증권법 규제 이슈에서 자유로워지면서 스택스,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이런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미국 관련 코인, 대표적으로 리플 약식 판결이 나옴에 따라서 큰 상승을 진행해줬죠. 그리고 홍콩과 일본 관련된 웹3 종목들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주말에 비트코인이 큰 변동성이 없는 만큼 금요일 저녁에 하락하다가 상승하면서 그 가격대에서 횡보를 주로 이루고 주말마다 집중하면 80%에서 100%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랠리는 2020년부터 반복되어 온 디파이, NFT, 메타버스, 스토리지, 김치코인 이걸 2년간 반복을 했는데 2023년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아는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7월 초부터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수익을 냈던 종목들, 우선 하이파이죠. 하이파이 30%, 24%, 51%, 49%, 49%, 48%, 52%. 영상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에서 주말 급등주 받아봤는데 수익이 정말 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7월 중순에 스테픈 22% 주말 동안 잡았던 종목인데 주말 2일 만에 23%의 수익을 만들어냈었죠. 스테픈 26%, 25%, 25%, 25%, 22%, 20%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만으로 정말 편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주말 매집주 같은 경우는 딱 2일만 보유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짧게 30%, 20%, 크면 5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내지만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의 매집이 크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70%, 99%, 48%, 47%, 45%, 105%, 99%, 48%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때 수익 냈을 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만 따라가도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데요. 미국 관련 코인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의 매집 강도 그리고 매집 속도가 점점 빨라짐에 의해서 그 근거로 의거해서 조만간 호재와 함께 정말 큰 상승이 나오겠다. 바로 말씀드렸던 리플 48%, 40%, 52%, 44%, 44%, 48%, 35%. 지금 보시면은 리플 평단가가 600원에서 700원 굉장히 상이한데 리플 같은 경우는 무료정보 공유방 들어오셨을 때 1300원에서 1500원의 평단가를 가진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분들 평단가를 정말 저점에 강하게 물 한 번만 타시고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 말씀드려서 매수 평균가를 780원 정도까지 낮추는 그런 과정을 밟았고 결국에는 40%, 50%에서 전부 다 수익 실현하시는 마이너스 50%에서 플러스 50%로 변신하는 그런 경험을 직접 하시고 나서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의심도 하지 않으시고 언제 추천 종목 나오는지 재촉하실 정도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런 현상들은 제가 수익을 낼 수 없었다면, 여러분들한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지 않았다면 과연 1400명이라는 사람이 빨리 종목 달라고 재촉을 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매집했고 근거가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확률이 정말 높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계속 종목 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매매를 해보셔야 아, 내가 이전에는 매매를 조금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매매하면 나도 평생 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깨달으실 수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세력이 정말 크게 매집했던 리퍼리움 258%, 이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으로도 현물로 250%, 300% 수익을 7일에서 10일 사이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리퍼리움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수량이 굉장히 적어 보이지만 70%, 80%에서 다들 70%, 80%의 물량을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남은 20%, 30% 물량으로 끌고 와서 300% 수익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미 수익은 이분은 250% 기준 30만 원을 수익을 내셨다고 하면은 이미 수익 실현된 금액이 30만 원이 넘는다. 즉 수익 평가 손익의 2배 이상은 다 수익을 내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키드가 적은 대학생 분들부터 재테크를 진행하시는 직장인 분들까지, 그리고 장볼 금액 정도, 이번 주 장볼 비용 10만원, 20만원의 수익을 남겨도 만족하시는 전업주부 분들부터 전업 투자자 분들까지 굉장히 많이 오셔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시는 분들부터 적은 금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모두 상관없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알아내는 방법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입장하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하단에 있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이나 정보들, 공유해드리는 정말 귀한 정보들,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번 주 리퍼리움, 이번 주말도 40% 수익, 계속해서 매주 30-40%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매수 바로 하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러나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검증하시고 나서 아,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을 때 매수하셔도 괜찮으시니까요. 어떤 종목, 어떤 정보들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노하우 공유해드릴 때 거기서 좋은 노하우 다 공유받아 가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습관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그런 투자자가 돼보시길 바랍니다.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신 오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세력 매집주에 관한 힌트를 지금부터 드릴 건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은 지금 10%의 수익을 내고 있다. 얼마를 투자해서 41억 달러. 이 41억 달러 그리고 다른 기업들을 합치면 약 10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그럼 50억 달러를 한 10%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위험 자산인 비트코인에 투자를 진행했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거의 3년 동안 진행해온 이 투자는 50억 달러를 국채 매수만 하더라도 미국의 호감을 살 수 있고 10%보다 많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은, 이 기관들의 매집은 이제 시작되었고 더 높은, 즉 전고점인 69,000달러, 이 69K 그 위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세력들은 29,000달러, 지금 29,300에서 400 사이를 주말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29,000달러에서 신규 매집을 대거 진행했습니다. 기관뿐만 아니라 주포, 스마트머니, 다른 기업을 제외한 세력들, 이 세력들도 지금 on-chain 데이터를 보시면은 29,000달러에 엄청난 매수 포지션을 오픈했는데요. 이렇게 크게 매수 포지션을 오픈한 것은 코로나 이후로 처음입니다. 즉 코로나 하락, 비트코인이 3K, 3,000불을 갔다가 상승했을 때 이만큼의 롱 포지션들이 오픈되기 시작했죠. 결국 이 스마트머니들은 29,000달러 정도가 15,000 이후로 한번 상승을 진행하고 나서 발생하는 새로운 저점이다. 조정이 오고 나서 무릎이다 판단하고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건데요. 이 시기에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유동성이 없어서 움직이지 않는다고 단순히 심리적 압박감을 견디지 못해서 같이 매집을 하지 않으면 무릎에서 살 수 없고, 와 진짜 상승인가 고민하다 보면 허리, 배꼽까지 계속해서 상승하는 가격만 보고서 FOMO에 빠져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세력들이 적극적으로 매집할 때는 여러분들도 같이 매집해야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것은 연령대라고 하는데 이 비트코인을 매집한 지 얼마나 됐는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이 연령이 높을수록 장기 투자자의 것이고 어릴수록 단기 투자자의 것인데 지금 가격대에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합쳐졌다. 즉 단기로 매수했던 사람들은 차익 실현을 끝냈고 장기로 매수한 사람들은 추가적으로 매수를 진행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장기와 단기의 조화를 이루는 지금 가격대가 무릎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지금부터 정말 빠르게 상승 속도가 붙을 수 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증거를 보여주는 게 이번 CPI 발표입니다. 이번 CPI부터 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결과가 굉장히 나쁘지 않았고 예상했던 수치들과 동결, 즉 같거나 하회했습니다. 이제는 연준의 금리 인상, 이 금리 인상이 시장에서는 최고가다, 금리가 지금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다 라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9월에 있을 FOMC에서 동결이 90%, 인상이 10%인데 여기서 경제 지표가, 즉 물가가 조금만 더 잡힌다면 동결이 여기로 위치하고 인하라는 옵션이 생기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금리 인상하는 동안 모든 위험자산이 하방 압력을 받고 인하로 돌아서는 터닝 포인트가 발생했을 때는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셨던 하락, 몸으로 느끼셨던 그 하락, 반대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들어갈 겁니다. 이것을 스마트머니는 먼저 알았기 때문에 매집을 시작하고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는 건데요. 최근 상승했던 YGG 800% 상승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AI, 컨플럭스와 코인98까지 최근 DWF 랩스, 이 VC 세력이죠. 이 세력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이 계속 순환 매매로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는 800%, 900% 상승하는 YGG 같은 코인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근데 세력들의 포트폴리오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집했는지 모른다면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들을 미리 알고 같이 매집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데요. 이 모든 정보는 무료정보 공유방에 제가 절대 대가 없이 공유해드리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주말마다 이렇게 상승하는 이유, 많으면 15%, 20%, 주말마다 집중하면은 최소 50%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주말에 상승을 하겠구나 라고 예상할 수 있는 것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멈춰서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주말 동안 비트코인은 횡보하면서 알트코인은 계속해서 상승시키는 게 지금 3주, 4주 동안의 세력의 매집 포인트입니다. 전략이고요. 이거를 알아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알아야 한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주말 동안 50%, 60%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이 종목, 하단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말 만약에 늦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말에 수익을 못 내셨다면 다음 주말도 정말 크게 낸다면 상승을 크게 리퍼리움처럼 해주면 150%, 200%까지 한 이틀 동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면서 갖고 있는 view 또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근거를 통해서 한번 정정하시고 좋은 시나리오 써가지고 큰 수익 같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두 번, 세 번 보시고 복귀를 하셨으면 좋겠고, 많이 남지 않은 2023년 상반기에 손실을 보셨어도 하반기부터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거시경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함께 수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